안녕하세요. 아, 충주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집을 소개해 볼게요. 이제 이 집은 집이 좀 다른 집들보다 집이 좀 넓고요. 집도 크고 또 땅도 좀 넓은 그런 물건입니다. 물건 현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 전체 토지 면적이 구백사십삼 평이고요. 그리고 건물은 삼십오 평이에요. 거래 금액은 오억 삼천만 원이고요. 이제 땅 평수도 좀 있고 또 집도 좀 크다 보니까 거래 금액은 이제 오억 삼천이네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준공을 했고 구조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난방은 지열보일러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수도는 광역상 수도하고 지하수를 같이 사용할 수 있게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찾아오시는 길은 어, 여기 이제 수안보인데요. 충주시 수안보면인데요. 수안보까지 한 삼 분 정도 거리되고요. 고속도로 아이씨는 연풍 아이씨, 괴산 아이씨, 여기 이제 한 십 분 정도 거리되고, 어, 충주 시내, 충주 시내 가는 데는 한 이십오 분 거리. 그리고 요 바로 앞에 이제 인근에 그 송계 계곡이라고 있는데, 거기는 뭐 월악산 송계 계곡은 한 십 분 전후 거리돼요. 그리고 인근에 전철역이 생긴다고 하네요. 지금 이제 공사 중인 것 같은데, 거기까지는 한 삼 분 정도 거리됩니다. 자, 집 한번 천천히 둘러볼게요. 어, 집은 이 집이고요. 여기 집 앞에 보면은 여기 소나무 이렇게 해서 양쪽에 소나무 있고, 그 다음에 조경석 잘 쌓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이 이 앞에 보면은 여기 넓은 밭 있죠? 예, 이 넓은 밭까지예요. 집 앞에 밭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밭 가지고요, 진입하는 도로는 여기요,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를 통해서 진입을 해요. 큰 도로에서는 불과 한 몇백 미터 정도밖에 안 들어왔고요. 접근성은 아주 좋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도 어, 비교적 무난하고 편하게 진입할 수 있고요. 이 앞에 보면은 지금 이 밭, 밭이 굉장히 크죠? 네, 이 밭까지예요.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좀 넓은 밭을 있는 이런 주택을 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쓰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집도 삼십오 평 정도 되니까 면적이 작은 면적은 아니에요. 시골집 삼십오 평이면은 좀 큰 집입니다. 지은 지가 이천십사 년도에 지었으니까 준공한 지도 그렇게 오래 안 됐고요. 또, 어, 뼈대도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해서 이렇게 해서 지었어요. 어, 건너편에 보면은 이제 찜질방이 하나 있는데요. 어, 찜질방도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제 요 뒤쪽에 보면은 저온 저장고도 하나 해 놓으셨대요. 그래서 저온 저장고도 오 평 정도 되는 저온 저장고 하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요 외부에 여기 이제 수도꼭지도 있고, 그리고 경계는 요 뒤쪽까지예요. 요 뒤쪽 저 큰 나무 있죠? 저 큰 나무 있는 데까지가 경계예요.
여기는 이제 손주들 오면은 놀 수 있게끔 이제 놀이시설을 아예 별도로 만들으셨네요. 예, 놀이시설 아주 별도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는 찜질방이에요. 찜질방을 별도로 아예 건물을 하나 지셨어요. 그래서 여기 옆에 보면은 여기 장작도 많이 갖다 놓으셨고요. 여기는 이제 보나마나 이제 요 안에는 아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아궁이에 불을 떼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찜질을 하죠. 이거 찜질방인데요. 보면은 티비도 갖다 놓으셨고, 벽은 이제 황토벽돌로 하셨어요. 그리고 천정은 보면은 여기 이제 편백나무로 이렇게 하셔서, 이제 요런 찜질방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주 좋습니다. 이 집은 어 이제 지붕에 보면은 태양광 발전소가 있는데요. 지붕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붕 올라가는 계단도, 음, 이게, 요게 그 에폭시라 그러나요, 이거? 이거 아주 칠을 잘 해놔서 녹색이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뒤쪽에 있는 건 태양광 발전이고요. 요거는 이제 온수, 온수 사용하는 거예요. 요 태양광 발전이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된대요. 그래서 뭐 가정용 이렇게 전기 쓰는 데는 거의 뭐 부족함이 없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제 군데군데 이웃집들이 보이는데요. 보면은 이 집 앞쪽에 전망이 아주 시원하고 보기 좋습니다. 굉장히 전망이 시원하게 보기 좋고요. 이 앞에도 보면 이웃집들이 좀 여러 채 보여요. 여기 이제 출입구는 이쪽에 있는데요. 집 내부 한번 볼게요. 아, 요 옆에, 요 우측 옆에 있는 게 이게 이제 저온 저장고입니다. 집은 들어오면은 여기 이제 중간에 중문 있고요. 또 양쪽 옆에 신발장도 있고요. 집 들어오면은 왼쪽에 바로 옆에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기사 둘이 만나서
거실도 굉장히 넓고 또 거실 창이 아주 커요. 거실에서 내다보면은 여기 마을 전경이 다 내다보이고요. 또 바로 앞에 있는 어, 밭도 다 보입니다. 거실에서 내가 심은 작물을 이제 잘 자라고 있는지 이런 거를 어, 잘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건너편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에요. 여기 화장실. 예, 안쪽에 이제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작은 방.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어
어, 작은 방인데 보면은 이제 작년에 수확하신 호박도 아직 있네요.
활동성 낮은 강아지도 두렵지 않아요.
이쪽은 주방인데요.
트로존물을
주방도 이제 식탁이 딱 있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어, 주방 싱크대는 보면은 이제 기역자 싱크대,
따로따로 받쳐주는 쾌적함.
기역자 싱크대로 돼 있고요. 이 주방 안쪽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별도의 이 넓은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 보면은 굉장히 넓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냄새 나는 거 요런 요리는 이제 요런 주로 여기서 많이 하고요. 또 살림살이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은 여기다 많이 보관하고 계셔요. 굉장히 넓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운동기구도 있고요. 어, 집안에 보면은 이제 안방 한번 볼게요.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도 채광도 잘 되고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 이쪽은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인데 이쪽은 이제 채광도 잘 되고요. 집이 굉장히 따뜻하네요. 집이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는데 난방비는 거의 뭐 한 달에 한 십만 원 정도 나온대요. 한겨울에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온대요, 난방비가. 그리고 어, 전기 발전, 태양광 발전이 있어서 가정용 전기요금도 거의 안 나온다고 말씀하셔요. 어, 여기는 이제 충주 수-, 수안보면인데요. 주변에 혐오시설 없고, 어, 한적하고 그리고 아늑한 시골 마을에 있는 주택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이 구백사십삼 평이고 건물은 삼십오 평이에요. 그리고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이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준공했네요. 거래 금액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수안보 인근에, 수안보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요. 또 인근에 전철역 생기는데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좀 넓은 텃밭, 큰 밭하고 넓은 주택 구하시는 분들 오셔서 그리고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좀 애를 써봐야 상황이고요.
감사합니다.
김동욱 선수는 지금 방어하러 가야겠죠?